안녕하세요. 하루 일 분 독서 예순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최선을 다해 기억력을 확장해야 한다. 이는 현대와 같은 기술지향적 사회에서 가장 중요한 기술 중 하나다. 첨단 기술이 야기한 문제점은 정보량은 늘어난 반면 그것을 수용할 우리의 기억력은 현저하게 떨어지고 있다는 것이다. 우리는 더 이상 전화번호를 암기하거나 간단한 계산이나 암산을 하거나 길거리 이름을 외우거나 혼자서 길을 찾아가지 않는다. 뇌를 활성화하는 데 유용한 이런 작은 일들을 모조리 기계가 대신해주기 때문이다. 하지만 뇌세포는 근육과 마찬가지로 오랫동안 사용하지 않으면 쇠퇴해버린다. 이런 일을 방지하려면 여가 시간에 단순히 놀거리를 찾는 것이 아니라 취미를 키워야 한다. 스포츠나 악기, 외국어처럼 우리에게 즐거움을 주면서도 기억력을 향상시키고 사고의 유연성을 확장할 기회를 주는 활동을 하라. 그러면 불안감을 느끼거나 스스로를 채찍질하지 않고도 많은 양의 정보를 처리하는 능력을 키울 수 있다. 충분한 시간을 두고 꾸준하고 충실하게 해나가면 우리는 직관력이라는 보상을 받게 될 것이다.